자, 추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두 종목 말씀 올리겠고요. 첫 번째는 sdn입니다. 자, sdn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굉장히 인상적인 차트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흐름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하루하루가 급등락이 반복되고 있고, 어, 하이 웨이브를 이용한 무브먼트가 강하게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최근 칠월 달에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역헤드앤숄더를 정확하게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현재까지 이어지는 흐름만 놓고 봤을 때는 상승형 N자 곡선 강하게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기존 박스권 저항이었던 대략 삼천백 정도 구간을 돌파 마감을 강하게 해줬고요. 어, 고가 경신까지 못했지만 추가 상승 기대감이 좀 잔뜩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관련해서 이슈 체크를 좀 해보고요. 대응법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sdn 되겠습니다. 자, sdn 같은 경우 시가총액 천칠백억대를 기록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업종은 전지 및 케이블 도매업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품 사업을 자세히 보시면 태양광 기자재, 또 선박용 엔진 도매, 또 태양광 발전 시스템, 또 태양광 발전 선박용 엔진 오파 수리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 중인데 태양광 관련된 이슈가 워낙 큰 종목 중 하나입니다. 오늘 이슈가 되는 내용은 이런 부분입니다. 뭐 신성 에너지를 비롯해가지고 sdn이 태양광 관련주로서 반등을 하고 있다. 미국의 이제 기후, 어, 관련 무슨 법이 이제 통과되는 걸로 합의가 됐거든요. 관련된 이슈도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sdn이 오늘 오십일억 규모의 이제 자기 주식 취득한 것도 강한 호재로 작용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지금 뭐 시장과 반대되는 역행하는 흐름을 잘 이어가주고 있고요. 시장이 유월 달에 굉장히 크게 빠졌던 것에 비하면 오히려 우상향하고 있고, 대신 그 전에 이렇게 오천 원대 기록했던 주가가 천오백까지 빠지면서 굉장히 과한 하락폭을 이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저평가 가치가 칠십사 퍼센트 가까이면 미리 선반영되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흐름은 이제 바닥권에 형성하고 있던 박스권 벗어나가지고 우상향 turnaround 하고 있는 좋은 국면에 진입해 있습니다. 어, risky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비중을 많이 추천드리진 않을 거고 삼천백오십오 포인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하 매수 추천드리고 최소 삼 퍼센트 잡습니다. 비중 소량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다음 종목은 이제 금양을 드릴 건데, 이 금양이 굉장히 좀 부담스럽죠. 네, 부담스러운 차트를 현재 기록하고 있어요. 왜냐면 얼마 전에 이제 상한가 기록하고 그 다음 바로 이제 갭 띄우면서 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현상을 기록을 했는데 그 과정에 이제 돌파 갭을 형성하기도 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고요. 급등을 한 이후에 약간 쉬었다가 N자 곡선 이후 오늘 또 슈팅이 나오는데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맛보기 정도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추천드리면서 자주, 자주까지는 아니지만 종종 나오면 말씀드린 부분인데 N자 곡선을 주의 깊게 보셔라. 그 중에 상승 삼법세가 나타날 수가 있다. 상승 삼법세가 나타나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차익이 나온다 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거든요. 그 패턴은 어떻게 되냐면 양봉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가장 이상적인 건 이 양봉이고요. 그 다음에 음봉이 나옵니다. 단봉세로 음봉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그리고 이것보다 더 낮은 종가를 기록하는 음봉이 또 형성이 되고요. 또 낮은 음봉이 하나 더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원래 첫 번째 형성했던 양봉 있죠. 이것보다 높은 시점에서 형성된 양봉이 다시 한번 이렇게 그려지고요. 이 양봉을 바탕으로 종가가, 종가가 기존에 있던 이 저항보다 높은 종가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상승 삼법세가 형성이 되고요. N자와 비슷한 이 차트가 형성이 되면 구십 퍼센트 확률로 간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법이고 이 기법만 파도 돈 번다 라는 말씀 드렸지만 제가 이거를 이렇게 말씀드려도 쉽지가 않다. 왜냐면 이런 류의 종목이 많이 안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도 금양 같은 경우 어, 첫 번째 봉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양봉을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양봉 같은 경우는 이 라인을 기준으로 봤을 때 가능하다면 조금 더 낮은, 네, 좀, 좀 더 낮은 구간에서 이렇게 양봉을 기록을 했으면 좀 더 좋았겠죠. 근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 있다. 네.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만 돼도 승률이 팔십 퍼센트 정도 먹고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 맛보기 관점에서 좀 드리는 부분이고 연구도 해보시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서 일단 드리게 되었습니다. 가지고 왔습니다. 간단히 체크해 주시고 시간이 없으니까요. 구천오백육십 이하 매수 한번 노려보시고요. 삼 퍼센트 목표 잡습니다. 비중 소량 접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저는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